자, 오늘은 여물고 있어봐. 조금이니
오늘은 코메니 좋아하는 뚜죽갈비
좋아하는 돈오락쪽갈비 양념쪽, 그리고 계란찜, 그리고 주먹밥, 그리고 된장, 그리고 밥, 그리고 양파 먹방 스타트.
빼앗기 먹방 밥 파트.
주꾸미 같은 게 씨. 너 왜 따라해? 따라하지 마.
초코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몇 살이냐?
저요? 중딩이요.
중딩?
네.
내 방송에 너 같은 중딩만 있었으면 좋겠다.
그쵸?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 중학생 몇 학년인데?
저 이제 중2돼요.
중1?
2.
중2?
네.
야, 일단 중학교 2학년 되고, 여름에는 내 방송 들어오지 마라.
네.
왜냐면은, 그때가 이제 한창 돌풍의 시기, 중학교 중2병이라는 시기거든.
네.
그래가지고 이제 너가 들어오면 아마 형한테 이제, 야, 초코맨, 막, 한판 뜰까? 막 이러면서 맞짱 뜰까? 이럴 거야, 아마, 너건.
네.
그러니까 이제, 그래, 그래. 조심하고 알았지?
네.
그래, 그래. 아, 우리 SR님께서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네.
끊어.
네.
자, 주먹밥을 일단 먼저 만들어야죠. 예, 주먹밥. 전화 받기 힘드네, 씨. 한 달 식비 얼마냐고요? 모르겠습니다. 많이 나가는데, 나 많이 먹어서. 여보세요?
근데 지금 인원수가 왜 이렇게 많아요?
뭐가 인원수가 많아.
그 시청자요.
근데 왜? 와. 근데 왜?
시청자가 늘었으면 추천이 더 많이 늘겠네요.
와, 개맛있네, 이거?
네?
와, 개맛있어, 진짜로, 이거. 주먹밥.
네? 네?
와, 개맛있어, 진짜.
네?
어제 농담 아니고 진짜 다른 주먹밥보다 훨씬 맛있는데, 진짜? 응?
어떤 남자가 마시는데요?
뭔 개소리야, 이건. 아, 조금 약등해. 무슨 남자가 맛있어. 예? 오늘도 어김없이. 오랜만에 돌아온 쪽갈비.
양념쪽갈비 맛있네. 한 달 식비 좀 많이 나왔는데 정확하게 뭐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여보세요?
형, 형 롤 한다 했잖아요. 롤 레벨 몇이에요?
응?
롤 레벨 몇이에요?
형 골드. 뻥쳤는데 나갔네. 저 골드 아닙니다. 예. 등갈비 같은 거 쪽갈비입니다. 예, 등갈비 같은 거죠. 예. 여보세요? 쪽갈비 등갈비 똑같은 거 아닙니까?
형, 형보다 파트 형, 그, 동생, 사람들이 더 많아요.
뭐라고?
파트보다 많아요. 아, 파트보다 적어요.
어쩌라고 그래서.
그러세요?
응?
아니에요.
뭐라고?
맛있게 먹는다고요.
고맙다.
네.
그래, 잘 가.
네.
초코맨이 메이플 스토리 1 해요? 아니요. 메이플 예전에 PC방에서 오랜만에 들어가봤는데 많이 바뀌었더라. 여보세요?
제가 쪽갈비 먹방 보고 팬 됐어요.
<coughs> 뭐라고? <coughs>
유튜브에서 쪽갈비 하시는 거 보고 팬 됐어요.
네. 아, 유튜브에 쪽갈비 먹는 거 보고 팬 됐다고요?
네.
아, 쪽갈비 무슨 편 봤습니까?
네?
아, 왼손이어서 힘이 안 들어가네. 쪽갈비 무슨 편 봤어요?
그냥, 뭐지? 타투도 있는 건가?
파투 있는 쪽갈비 사건?
네.
쪽갈비 사건 보고 팬 됐다고요?
그럴걸요? 어쨌든 쪽갈비 나오는 거.
개빡치네요. 예, 개빡칩니다. 예, 일단 쪽갈비 사건 그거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사건인데, 예.
네, 맛있게 드세요. 저 중3이에요. 저도 중학생.
일단 그건 안 물어봤어요. 예.
네.
그래요. 그래요. 안녕.
네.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네.
애들한테 새해 복 많이 받아요 해놨지. 나중에 새해 복 많이 받아요 한 다음에 딱 설날 때 새해 복 많이 받아서 절 딱 한번 하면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제 뿡떤을 똥똥. 세훈이장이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주먹밥 진짜 맛있네 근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형.
네.
네, 형 몇 살이세요?
저요?
네,
22살이야.
22이요?
예.
아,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몇 살로 보이시나요?
파투랑 동갑인 줄 알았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럼 파토가 저한테 형이라 부르겠습니까?
그러긴 해요. 어린 새끼가.
그래?
여보세요?
조코 형,
예.
제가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딱 한마디만 한다고?
네.
괜찮으니까 두 마디 해도 돼.
네. 추천 한 번만 눌러주시고.
몰락이 닥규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형,
왜?
괴담 레스토랑 알아요?
응?
괴담 레스토랑.
괴담 레스토랑?
네.
그거 왜?
아, 일단 알아요?
아니, 몰라.
아, 모르구나. 형, 아까 그 롤 레벨 있잖아요.
응. 너 휴대폰 배고프다.
근데 왜 거짓말 쳐요?
나 일단 휴대폰 충전하고 다시 걸어라. 알았지? 응. 휴대폰 배고프다 이거 나 휴대폰 챙겨줘야지. 와. 저 근육이 없습니다. 예. 여보세요?
형, 형이 솔직하게
예.
파투 형이 더 잘생긴 것 같아? 아니면 형이 잘생긴 것 같아?
솔직하게?
어, 솔직하게.
솔직하게 파도가 더 못생겼죠.
파투보다 못생겼어?
파도가 더 못생겼다고.
아, 그래?
어. 추천 안 하면 저 닮은 아들 낳으신다면 내 방송은 추천 안 해, 다. 응? 나 닮은 아들 낳고 싶어갖고 추천 안 해본단 말이야. 응? 알겠어? 한번 볼까?
응.
봐봐. 자, 보여줄게. 자, 여러분, 저 닮으신, 아들 놓고 싶으시면 추천하시기 바랍니다. 하면은 이제, 개 많이 누르네.
형 맛있게 먹어요. 너무.
그래? 고맙다.
응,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응. 어, 형도.
안녕. 살짝, 많이 누르는 게 당연한 거지. 안 누르면 안 되구나. 안 누르면 안 되는 거였구나. <laughs> 눌러야 되는 거구나. 나 닮은 아들 낳아라 했으니까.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빨간빛 레몬 추천 감사합니다. 유튜브는 11시 반부터 새벽 2시에 올립니다. 네. 사이에. 여보세요?
초코형! 형, 롤 닉네임 뭐예요?
나 롤 닉네임 뭐냐고?
네.
초코맨.
네? 그냥 초코맨이요? 네.
구라야? 초등학생들의 게임 중독을 막기 위하여 구라를 쳤습니다. 여보세요?
초코맨님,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네. 매워요?
뭐라고요?
매워요?
아, 이거 매운 게 아니고 그냥 양념이에요. 이건 그냥 양념.
아,
오늘 매운 거 안 시켰어. 맨날 매운 거 먹어서.
네.
개맛있어요, 진짜. 생방입니다. 그래, 안녕.
네.
BJ 한동안 롤 하지 말라고요? 왜요? 여보세요?
형, 저에게 기회를 주세요.
어. 응?
기회.
무슨 기회?
지금 추천수 150몇 개니까
어.
200개 이상 되면 형이 나한테 치킨 기프티콘 주기.
어. 왜 도대체 시청자가 널 위해서 추천 눌러서 니한테 치킨 기프티콘을 받게 해줘야 되는지 난 영문을 모르겠다.
그럼 250개까지.
아니, 그게 아니고 어쨌든 시청자가 추천 누르잖아?
예. 예.
근데 니를 위해서 추천 누르겠냐 이 말이지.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안 누를 수도 있잖아요.
한마디로 니는 인성이 뭐다? 쓰레기다. 인정? 어, 인정. 아시겠습니까?
형이 쓰레기다? 인정? 인정? 알겠습니까?
응, 들어가라. 재미없다.
예.
어. 웃긴 놈이네. 자기가, 어? BJ님 정말 죄송한데 쩝쩝거리지 말고 드셔주세요. 여보세요?
형님! 형님!
예.
있잖아요.
<clears throat> 예.
있잖아요.
예.
형님도 범프리카님처럼 별풍선 쏘면 돌리는 걸 하면 안 됩니까?
<coughs> 뭐라고? 범또?
범프리카님처럼 별풍선 33개, 100개 이렇게 쏘면,
음.
돌림판으로 다 던지는 거 하면 안 됩니까?
이건 범프리카 형님만 할 수 있어? 아. 먹방한테 뭐 할 거냐고? 방정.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뜨거. 여보세요? 투디스크 문상이요? 그것도 없어요? 모르겠는데, 정확하게는. 여보세요?
지금 추천수 몇 개예요?
예?
추천수 몇 개예요?
왜?
저기,
니 지금 추천수 167개.
그거 좀 해주세요.
뭐?
하우, 쿰척, 쿰척. 그거요.
파우 쿰척쿰척이 뭐야?
형이 하는 거요. 네, 그거요. <laughs>
이거 쿰척쿰척이야? <laughs>
네.
근데 파우가 뭐야?
그니까, 입을 벌리고 넣으려고 할 때, 소리가, 쿰척, 쿰척, 이거예요.
아, 그래?
네.
<laughs> 아, 그래서 파우 쿰척쿰척이야?
네.
<laughs> 처음 알았네? 아, 진짜로?
네. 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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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지. 형님, 형님, 야.
아, 돼지들이 하는 거예요? 여보세요? 근데 뭐 돼지가 뭐 어째서? 여보세요?
네.
<laughs> 내가 아니죠. 왜 전화했어요?
맛있게 먹으라고요.
고마워요.
네.
다 먹어요, 근데. 다 먹어요.
예?
다 먹어요.
다 먹어가요.
뭐가요?
다 먹어간다니까. 콜라 조금 안 다니면 계속 따르려고. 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요?
목소리 왜 이렇게 크냐고요?
네.
먹방할 때 잘 들려야지.
그쵸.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맛있게 드시라고, 맛있게.
고마워.
아니, 근데요. 전에, 전화 했잖아요. 아무튼, 누가 막 쪽갈비 먹고 팬 됐다 했잖아요.
쪽갈비 먹고 팬티 탔다고?
아니, <laughs> 팬 됐다고.
아, 쪽갈비 먹고 팬티 탔다고 하는데 팬티라고 한 줄 알았네.
그분은 쪽갈비 보고 팬 됐는데, 저는, 그냥 타비제이 치다가 초코맨님 나와서 팬 됐는데, 이제 그 타비제이 안 보고 오빠 보고 있죠.
그 타비제가 누군데? 내가 아는 사람이야?
아니요?
모르는 사람이야?
아는 사람도 한 명 있고. 근데 그 사람은 팬가입 안 했는데 오빠만 했어요.
너 닉네임이 뭔데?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너 팬가입 했다며?
<laughs> 네.
너 닉네임 뭔데?
초코와 땡땡.
입 닦으려 했는데 손에 다 묻었. 어?
초코와 땡땡. <laughs>
그래, 고맙다. 새해 복 많이 받거라.
오빠도.
너 몇 살이냐?
넙죽.
여보세요?
네?
너 몇 살이야?
저요? 개인정보입니다.
개인정보, 뭐라고?
<laughs> 개인정보입니다.
아, 개인정보라고? 나도 개인정보라고 한 줄 알았네. 끊어. 귀가 안 좋나. 아. 여보세요?
쪼꼬형,
왜 또?
형은
어.
왜 방송에서 노래방 전화데이트 안 해?
노래방 전화데이트?
어,
왜 너 노래 잘해?
어.
너가 여기서 시청자들한테 지금 노래 딱 불러가지고 잘 불렀다고 하면은 내가 킵해줄게.
킥표? 말고 치킨 기프티콘.
그래, 노래 불러봐.
아, 끊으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안 끊을게.
조금만 할게, 조금만.
시작.
한다.
시작.
저 별을 가져다.
다음에 들을게. <clears throat> 여보세요?
형,
아, 예, 왜요?
고민이 있어요.
뭔데요?
좋아하는 여자랑 서든어택을 했는데,
예. 예.
보이스톡 아세요?
보이스도 알지?
아, 그걸 걔가 킨줄 몰랐어요.
아.
근데 저도 켜져 있었던 거예요.
어.
제가 게임하면서 노래 부르거든요?
어.
근데 그걸 들은 것 같아요. 어떡해요?
잘 됐네.
형님,
어?
저 어떡해요? 진짜 진지해요.
아, 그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알았어요. 수고하세요.
아, 뭐, 아니, 뭘 어떻게 하는지, 뭐, 네가 얘기를 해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이래야지.
아, 그니까요.
음.
걔가 만약에 저 노래 들은 걸 들었으면 어떡해요?
네가 노래 불러봐, 여기서. 형이 일단 듣고 얘기해줄게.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아, 진지하게 불러. 장난식으로 부르지 말고.
진짜 이렇게 불렀다니까요?
아니, 그냥 진짜 진지하게 불러봐봐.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 여자애가 너 바로 바로 차겠다. 와, 내가 여자였으면 써더때 현실로 총도 갖고 머리에 쐈다. 여보세요?
조금만요.
어, 왜?
문자로 라인이 뭐예요?
뭐, 물어봐, 야?
네? 뭐라고요?
뭐라고?
롤 아이디 뭐냐고요?
롤 아이디, 네 이름이 뭔데?
저요, 레전드 소원이요.
어, 내 이름도 레전드 승환이야. 구라치고 도망가야지. 한 개 남았다. 마지막 쪽갈비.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예?
누구세요?
초코맨인데요?
아,
뭐야? 잘못 걸었어? <laughs> 잘못 거는 게 가능해? 여보세요? 대뜸 누구세요? 하는 게 더 웃기다. 응. 여보세요?
참 웃기네. 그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유튜브 몇 시에 올려요?
11시 반부터 새벽 2시.
네.
그래요. <clears throat> 오늘은 유튜브 좀 빨리 올릴 겁니다. 왜냐면 방송 바로 할 거라서 밥 먹고 바로 방송할 거예요. 여보세요?
너 라이브 뭐냐고요?
적당히 좀 해라.
네?
친구야.
네?
너 노래 잘 불러?
네.
너 무슨 노래 잘 불러?
저요? 뽀로로!
뽀로로 한번 불러봐. 그러면 형이 롤 아이디 알려줄게.
야, 뽀로로! 노는 게 제일 좋아.
어딨어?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호!
또 무슨 일이 생길까? 뽀로로를 불러봐요. 뽀롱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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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눈 덮인 숲속말 꼬마 비행기 나가신다. 언제나 즐거워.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 끝!
오케이. 노래, 롤 아이디 알려줄게.
네.
롤 아이디는
네.
달짝지근 초콜릿이야.
달짝지근 초콜릿이요? 네.
그거 나 진짜 내 롤 닉네임 맞아.
네.
끊어.
네.
<clears throat> 하지마요. 이상한 사람 취급한다고? 여보세요?
사랑해요.
싫어. 웃어?
사랑해요.
웃어? 웃음이 나와? <clears throat>
뭐가요?
달코미님 안녕하세요. 웃음이 나오냐고요? 저기요.
웃음이 나와요.
아, 그렇군요. 끊어요. <clears throat> 웃음이 나온다면 어쩔 수 없죠. <clears throat> 예. 웃음이 나온답니다. 여보세요?
형. 어?
여보세요?
형?
어.
즐거워?
즐겁냐고?
응.
뭐가 즐거운데?
아니, 먹는 게.
먹는 게 즐겁냐고?
어.
살기 위해서 먹는다. 살기 위해서.
안 먹으면.
뒤진다.
돈 많이 벌어?
못 번다.
알았어, 끊어.
형 별풍선 처음 5개 받았다.
지금? 형 앞에서? 알았어, 잘 먹어.
시청자들한테 유도 좀 해봐.
잘 보세요, 초코맨 형.
성인들 팬클럽 가입 좀 해주세요 해봐.
형, 팬클럽 가입 좀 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거라. 아, 고추 먹었어, 고추. 아. <clears throat> 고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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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녹화 끝내려고 했는데. 야, 녹화 끝내려고 했는데 왜 전화하냐? 유튜브 구독하기.